누구나 불안한 마음으로 유방클리닉을 찾게 됩니다. 저희는 그런 환자의 마음을 배려하여 따뜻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또 환자의 편의를 최대화하는 원스톱 진료를 통해 내원 당일 모든 필요한 검사가 가능하며 조직검사 외에는 모든 결과를 바로 들으실 수 있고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 편안하게 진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방영상 전문의와 유방 전문 방사선사가 상주하여 대학병원 수준의 유방검사가 가능하며 모든 장비는 가장 업그레이드된 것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의사가 검진을 위해 가장 많이 찾는 병원, 또 대학병원에서도 믿고 환자의 검사를 의뢰하는 병원이 바로 한송이영상의학과입니다. 유방암이나 갑상선암이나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진행이 되더라도 대부분 늦게서야 환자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죠. 증상이 없으면 아무 이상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또 증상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봐 두려워서 병원 방문을 꺼리는데, 유방암, 갑상선암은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일 뿐 아니라 초기에 발견하면 매우 치료가 잘 되는 암입니다. 따라서 병원을 정해서 주치의를 두고 전문적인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면 질병에 대한 두려움 없이 병원을 방문할 수 있고, 또 이상이 있더라도 초기에 발견하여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무엇보다 전문화된 인력과 장비를 갖추고 신속하며 정확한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30대 이상의 여성이라면 누구나 유방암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40대에서도 유방암 발병률이 꽤 높다고 알고 있어요. 어렵지 않게 주변에서도 유방암 수술하신 분들을 뵐 수 있고요. 가끔씩 가슴 통증이 오거나 또 멍울이 만져졌을 때 지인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한송이영상의학과를 찾게 됐어요. 네, 주변의 경험담을 들어보면요. 조직 검사할 때 좀 고통이 심했다던가 아니면 스태프분들이 불친절해서 불만이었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한송이영상의학과는 전 스태프들이 여성분들이고 또 검사할 때 마음 편안히 진행해 주셔서 검사하고 나서도 그 만족감이 아주 컸고요. 또 병원 분위기가 아주 아늑하고 편안해서 다음에도 또 검사를 할 기회가 생긴다면 찾고 싶어요.
한국 여성은 서구 여성보다 유방 조직이 조밀한 경우가 많습니다. 유방 조직이 조밀할 경우 유방암 발생률이 높으며 조기 발견도 어렵다는 문제가 있죠. 실제로 한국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2위가 유방암입니다. 세계적으로 300만 명 이상이 시술받은 첨단 유방 내시경 기기인 맘모톰은 주사바늘처럼 가는 침을 유방 내로 한 번만 삽입하여 필요한 부분의 조직을 채취하며 정확한 조직검사가 가능하고 유방종양을 비롯한 각종 병변도 안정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늘은 초음파를 보면서 이상 부위에 정확히 삽입하여 고정하므로 조직 채취 시 환자의 통증은 줄이고 안정성은 높인 것이 장점입니다. 침이 삽입된 3mm 정도의 자국은 시술 후 봉합이 필요 없을 정도로 상처가 작으며 흉터도 적게 남습니다. 부분 마취로 20분 정도면 검사가 가능하여 입원하지 않아도 되며 시술 후 바로 퇴원하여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맘모톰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여 최근 출시된 엔코는 큰 종양은 물론 여러 개의 종양도 동시에 빠르게 제거할 수 있으며 병소를 흡입, 제거할 때 정상 조직의 피해를 최소화하여 더 섬세한 치료가 가능해진 최신 장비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장비의 성능이 뛰어나다 해도 그 장비를 이용해 환자를 치료하는 전문의의 숙련된 기술보다 중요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송이영상의학과는 10여 년간 약 2,000건 이상의 풍부한 진단 및 시술 경험을 바탕으로 최신 장비를 이용한 정확하고 섬세한 치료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